9천? 9천 골드? 단단한데? 지금 내가 60제 세팅인데 60제 한 방에 안 나는 거면
무슨
맞네. 이게 맞는 것 같다. 기존에 있던 폭성은 솔직히 말하면 재미 느끼려고 하면은 유니크 아티를 먹으러 간다지, 유니크 아티랑 비싼 지펠린 먹으러 가는 건데, 이거는 솔직히 말하면은 진짜 바다 이야기야. 황큐도 그치, 이제 황큐도 그것도 없고, 폭성보다 물론 이해를 하라고 하면은 기존 골드 벌리는 골드 비용 생각하면서 하면은 맞는 말이기는 해요. 맞는 말이기는 해, 나름. 이거 다음 주 봐야 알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이거는 조정해야 되는 게 맞아. VIP를 모아서 갈 수 있는 메리트라도 있어야 되는데 지금 메리트도 없고, 고작 그 1억 골드 하나 벌겠다고 다 모아서 간다고 해서 가기에는 빠친 거야. 너무 너무 도박이야 그건. 모이게 될 것 같다라고는 하는데 지금까지 돌아서 나왔던 게 티켓이 나온 게 없었어요. 여기는 커버를 못 치겠어 진짜. 이거는 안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커버를 못 쳐. 최소 임장 가격만 지금 10만인데 이거 나올 게 대부분 수두룩한데. <laughs> 야, 씨, 어쩐지 단단하더라. 이야. 아, 그래? 계정 광룡급이었어? <laughs> 야, 씨, 제보 들어왔는데 감사합니다, 참으로. 야.